진짜 수학과 가면
일 번 볼까? 등식을 만족시키는 에이비씨를 구하라. 이거 선생님이 굳이 열심히 안 할게. 이거 내가 해야 되니?
No.
A는 얼마니?
A는 구, 삼, 이.
B는? C는?
와, 너무하다.
음.
개어렵다.
자, 이 번 볼게요. 이 번 뭐 하라는 거냐면요. 이게 무슨 함수라고 했더라?
피적분 함수.
피적분 함수.
피지배.
피지배 함수.
그러니까 당신을 뭐 하시면? 탁 미분하시면 너가 나와야 된대. 그럼 너 미분할게. 됐어?
네.
미분하니까 뭐야? B 코사인 x 마이너스
B 코사인
사인 x
플러스
그래놓고 나서 너하고 너하고 뭐 할 거야?
B
A는? B는? C는?
이.
탄젠트 제곱 x d.
한번 해보도 될까요?
네.
자, 일 번은 편안하게 생겼어요. 일 번은 integral t제곱 마이너스 이티에 대해서 적분하세요.
마이너스 이
적분 변수가 t입니다.
삼분의 일 t의 세제곱 t의 제곱 적분 상수. 이 번은 do you know 인수 분해 integral x의 제곱 마이너스
x 플러스 사
에서 적분하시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x의 제곱 적분 상수.
플러스 사 엑스
삼 번부터는 어머나 저게 뭐예요? 라고 말할까봐요.
어, 일하다 타면 새까매지고?
아니요.
네.
Integral 코사인의 제곱 x로 통분돼 있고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
코사인 제곱 x.
아, 그러네.
Integral 일을 뭐 하세요? 적분하세요. 뭐예요?
x 플러스
적분 상수요. 됐어요?
근데 일하다 타면 새까매지고도 돼요.
네.
저거 다 변형하면 넘겨서 이항하면 일 나오잖아요.
그럼 넌 돌아가서 해.
아, 됐어요. 가세요. <laughs> 굳이 굳이 왜 돌아갑니까? 그거 여기서 하세요.
네.
갑니다. 얘는요?
y제곱
Integral y제곱 마이너스 y.
그러면 y 플러스 일에다가 y의 세제곱 플러스 일 역시 인수분해 할 줄 아냐고 물어보는 거니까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dy가 되겠고 적분변수 y인 거는 놓치지 마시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y의 제곱 플러스
y 플러스 적분상수.
됐어요?
네.
오 번은 많이 봤을 것 같은데 integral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x 플러스 일의 세제곱을 통째로 계산이 가능하다고 몇 번 해준 적이 있는데 육 엑스의 제곱 들어오고 그리고
육 아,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. 아, 마이너스 이.
그냥 마이너스 이 아니야?
마이너스 이죠. 됐어요?
네.
이 녀석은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.
플러스 적분.
얘 참 난감하게 생겼습니다. 근데 한번 물어볼게. 시컨트는 누구의 역수였더라?
코사인. 코사인.
코사인이야. 시컨트 분의 일은 코사인이지.
코사인 제곱 아니에요? 그럼 뒤에 거는 사인 제곱, 사인 제곱.
그렇지.
그럼 위대한.
그렇지. 는 integral 일 d 세타. 적분하시면 x가 아니라니까
세타 플러스 c.
플러스
적분상수.
젠장 또 위대한.
x부터 가게 돼.
괜찮죠.
도원쌤? 도원쌤.
사 번 볼까요?
네.
응? 사 번 보시면요. 자, 선생님은 그냥 분수로 바꿔서 할 거예요.
X
따라와 볼까? integral x의 이분의
이분의 삼 마이너스
마이너스 이 x 이분의 일
dx 오분의 이
오분의 이 x 이분의 오 제곱
봐봐, 니네가 나보다 잘한다니까 나중에 되면.
삼분의 x 이분의
삼분의 사.
맞잖아.
삼 제곱
x의
이분의
삼 제곱 플러스 적분상수. 아, 나온 맞았다.
됐어요? integral x의
삼분의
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지?
육분의 일 플러스 x
삼분의 일
어...
오분의 육 십일분의 육
십일분의 육 x의 육분의 십일 제곱
오, 십일분의 육
육 x의 육분의 십일 제곱
하고 사분의 삼 x의 삼분의 사 제곱 더하기 c.
와우. 바로 바로 하잖아.
대단하다.
금방 하네.
저게 어떻게
그럴 줄 알았어.
괜찮다.
좀 기다리면 다 한다니까.
대단하네.
integral 하트 하면 x의
어,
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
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은 형태 아니겠냐? 아, 이제 한 일 년 전 욕 처먹을 때 기억이 나시나요?
삼분의 삼분의 이 x의 이분의 삼 제곱 더 마이너스 더
네. 마이너스일까?
아니 아니
플러스죠.
플러스인가?
얘는
이분의
x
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십.
나 이거 루트 한번 고쳐봐도 돼? 삼분의 이 x 루트 이
삼분의 이
플러스 루트 x 플러스
플러스 이 그렇죠, 안 해. 이거 어떻게 한대?
어, 전개 보고 싶다.
네, 맞아요.
전개하고 하트?
어, 전개하기 싫어졌다.
맞아요.
X제곱
아, 왜요? 고생옷이 아니었어요?
네.
X 더하기
네, 누굽니까?
죄송합니다.
X 더하기
못 외우셨으면 아직 나가시면
integral x
X 더하기 삼 삼
제곱.
삼
x분의 x
x분의 삼 x제곱분의 일.
이거 얘랑 n은 공식. 그래서 아까도 외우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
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삼 ln 절대값 x 마이너스
절대값 x
x.
됐나요?
네.
가자. 에프엑스를 구하는 방법은 integral f prime x dx를 하는 이야기인데, 여기는 세 개의 x의 제곱과 그리고 x분의 일을 dx를 할 거래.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ln 절대값 x에다 적분 상수 이렇게 써주었고, 누구를 붙였는데? 일을 붙였는데 삼이 나왔어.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넣었더니 빵. 그리고 적분 상수의 이름은 영이라고 할 거야. 문제에서 구해달라고 하는 녀석은 에프엑스를 구하래요.
네.
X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ln x라고 써도 되겠지요.
돼요. 네.
수학은 세상이지.
여섯 번째 문제. 역시나 역시나 이게 부정적분 중에서래. 그러면 너가 이제 f prime인 거잖아.
네.
맞아요?
네.
그러니 우리는 에프엑스를 구하러 가는 길이에요. 그래서 너를 뭐 할 거예요? 부정적분을 할 거래요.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부정적분을 하러 갈 거니까 x의 제곱이고
ax 제곱.
그런데 이 상태에서 영 집어넣어서 일 나왔다라는 것은 일은
C.
적분상수이다. 일 집어넣어서 이가 나왔다는 것은 그러니 이때 a는 마이너스 일이다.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였네요. 그래서 에프엑스를 쓰래요. x의 어머나 세제곱 아닌가요?
네.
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x 플러스 일이라고 써주겠죠.
와.
칠 번 합시다.
일 이를 지나는 뭔가 있대요.
에프 일은 이.
네, 에프 일은 이, 이라고 써주시고요. x, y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런 것은 너가 f prime x라는 뜻이고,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역시나 너를 구하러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열심히 구하러 가자. 삼 엑스의 제곱
마이너스 삼
플러스 일.
dx x 세제곱
x의 세제곱 루트 x는 외우세요.
마이너스 이 x의 이분의 삼 플러스
x
그리고 일 집어넣어서 뭐 나와야 되니까?
이요.
이.
이가 나와야 되니까.
이 더하기 일 더하기 c. c는 이.
적분 상수라고 해주는 게 이뻐요, 제일. 혹시나 여러분 습관적으로 하시다가 진짜 틀려요, 나중에. 저도 일부러 적분 상수라고 꿋꿋이 말하고 있어요.
네.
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x 루트 x 됐니?
플러스.
백 플러스 이.
준비됐어요?
예.
여덟 번째 문제 보시면 integral 일 플러스
이분의 코사인
알파 x
코사인 x dx.
됐어요?
네.
더 할 거 있어요?
아니요.
이분의 일 x 이분의 일 sin x 이분의 일 적분상수라고 하지 마세요.
네.
진짜 이거 엄청 말했는데 결국 나중에 그런 애들 있다. 가자. Integral
코사인 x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x.
뭘 미분해서 시컨트가 나왔는지는 외워져 있을 것 같아.
탄젠트.
뭘 미분해서 코사인이 나와?
사인. 탄젠트 x.
Tan x.
플러스.
제곱 아니야?
아니죠.
아니요.
어. 세 번째 거 뭐라는 거 같아? 일단 한번 전개해볼게.
네.
아,
일 마이너스 이
사인 이
그러면 이거
그 사인 x?
내가 어,
어, 한, 한 이십 분?
사인
이십 분 안 됐지? 어, 이십 분도 채 저는 본 거 같지 않아요?
네.
네. 저 뭐라 그래야 돼요?
사인 이엑스.
네?
사인 x.
사인 아, 이분의
사인 x야 이분에서.
일 마이너스 이 sin x가 되겠죠.
네.
이십 분은 좀 안 되나? 넘었나? 그래도 세고 있는 내가 한심하다. 어쨌든 x 뭘 미분해서 사인 나오니?
마이너스 코사인.
그렇지. 그러면 플러스 이 코사인 x 적분 상수. 이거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이, 아이고 거꾸로 썼네. 마음이 보이는 이
마이너스 이 ln
그러면 너는 이쁘장한 녀석이니까 그대로 놔두고 마이너스 이 ln 절대값 x 적분 상수. 너 공식 보여야 되는데. 오! 합차 공식 보여요?
네.
네.
우와.
합차 공식 보여주셔야 돼요.
네.
Exponential x 마이너스 sin x 그러고 나면 끝났죠.
네.
얘 앞에 거는 뒤에 거는
Exponential 마이너스 코사인 x.
음 그리고 적분 상수. 얘는요 integral 네 개 네 개의 x 플러스 두 개의 x에다가 얘는 그냥 공식 아니냐고 물어보는 거지.
네.
ln 사
사. 사 사 x 이 이 x.
ln 이 됐어요?
네.
집에 갈 때까지 남아있어.
구 번 문제 볼까?
네.
뭐 하고 있냐? 에프엑스가 역시나 궁금하네.
적분해.
이게 미분되어 있는 거니까 우리는 부정적분을 통해서 너를 구하러 가자. Integral 이 cosine x exponential x dx를 하시면 누군가를 미분해서 코사인이 나왔다는 것은 그 누군가의 이름은 사인이었다더라.
이 사인
사인.
그리고 너는 그대로 오셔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누구를
exponential x
ln 넣었더니 사가 나왔어요.
집어넣어서 뭐가 나왔대?
영, 사
어, 사인 영은?
영,
Exponential의 영제곱은?
일,
그러니 적분상수는?
삼.
삼.
어, 어, 엄청 쉽네요. 에프엑스는 이 사인의 x exponential x.
사인 플러스 x 플러스 삼.
플러스 삼.
응?
X좌표가 일인 점에서
십 번 볼까요?
그럼 계속
양수일 때요. F prime이 저렇게 나왔으니까 우리는 일단은 이거 구하는 작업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
네.
그러면 integral x분의 일 마이너스 exponential x dx를 하면 ln x라고 쓸게요.
x분의 일 마이너스 이 exponential x dx ln x. 네. 마이너스 이 exponential x 더하기
마이너스 이 exponential x 플러스 적분 상수라고 합니다. 여기까지는 구했고요. 지금 뭐라 그랬냐? f prime 이를 구해야 돼. 왜냐면 여기에서의 접선이니까 f prime 일이 무엇이냐? 집어넣었더니 일 마이너스 이 exponential이야. 됐니?
네.
싫은 거.
됐어요?
네.
다음 에프 일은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에프 일은 어디다가? 저기다가 집어넣어야 되죠.
네.
됐어요? 에프 일은 ln 일은 영 마이너스 이 exponential 일 제곱 플러스 적분 상수니 아하, 일 마이너스 이 exponential 적분 상수이구나.
영 마인 이 exponential
이 녀석이 한 점이고 그때의 기울기가 되어 있구나. 맞니?
네.
Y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exponential 플러스 적분 상수는 일 마이너스 이 exponential x 마이너스 일이 원점을 지날 거다.
원점
대입해라. 플러스
이 exponential 마이너스
이 exponential 마이너스 적분 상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exponential이 되면서 이쁘장하게 적분 상수가 나옵니다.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가 되어 있으니 ln x 마이너스 이 exponential의 x 플러스 일이 나올 것 같아요.
맞아, 이렇게 했었지.
국어인강 링크 까봤어.
십삼 다시 십일 번은 우리가 한 번은 본 적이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이 녀석을 양쪽에 통째로 integral 하시면 integral을 하시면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.
예.
본 적 있지 않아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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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항이라는 그 엄청난 과정을 거치고 나면요, 나온다고 해요.
네.
문제에서요, x에다가 뭐 넣었어요?
영 넣어서
네, f 영 빼기 g 영이 적분상수가 일이라고 써져 있어요.
우와.
됐나요?
네.
뭐예요?
예.
네, 끝났죠.
아,
뭐지?
아니 뭔, 뭐, 뭐, 뭐 문제 보고 뭐지 했는데 그냥.
계속 시험 삼
준비됐나요?
시작.
준비됐어?
네.
자, 갑자기 뜬금없이 double prime이 나와 있거든? 왜 뜬금없이 나와 있냐 보면은 사실은 이 녀석이 prime이야.
응.
그러면 double prime은 prime을 한 번 더 때리라는 거잖아.
네.
그래서 아, double prime 형태를 찾아내기 위해서라도 여기서 g prime을 한번 구해보러 가는 거야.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이 곱하기 fx 곱하기 f prime x 플러스 이 f prime x 곱하기 f double prime x야. 여기에서 너희들이 보기에 공통인수 같이 생긴 게 이 f prime x가 있을 거고 fx 플러스 f double prime x가 되는 건데 이 형태가 얼마래?
이 prime 영.
그러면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g prime x가 영이 나왔대.
와.
이 말인 즉슨은 누군가를 미분해서 영이 나왔다는 것은, 그렇지.
상수. 상수.
따라서 지엑스는 상수 함수인데요. G빵이 일이라는 것은요, 지엑스의 함수는요, 그냥 이렇게 생겼대요.
지일도 일.
와.
됐어요?
네.
그러니까 지 일은 얼마냐?
일.
와. 쌈뽕하네.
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 많았어요.
와우.
맛있다.